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애널리스트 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휴림 로봇에 대한 이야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해드리는 이야기는 어떤 유튜버에서도 볼 수 없는 내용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휴림 로봇이 상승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단서라고 일단 말씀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굉장히 이상한 겁니다. 오늘 상승하는 거. 왜 그러냐면 일단 이거 한번 보시죠. 지난밤에 미국 주식들이 엄청나게 폭락했어요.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고요. 아마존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관련된 지수들이 강하게 빠져주면은 성장성 하나 믿고 급등했던 종목들이 흔들리기 마련이거든요. 로봇 관련주들, 시스템 관련주들 이런 애들 다 빠지는 게 정상이에요. 로봇 주가 빠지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휴림 로봇 올랐어요. 이거부터 일단 이상합니다. 시장이 원래 받쳐줘야지 올라가는 녀석인데 시장이 안 받쳐줘도 그냥 자력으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굉장히 이상하죠. 두 번째로 보면 공시 내용이 있거든요. 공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동안 투자 위험 종목이었는데 투자 경고 종목으로 내려간 날이에요. 그러니까 리스크는 한 단계 줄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중요하죠. 투자 경고 종목이잖아요. 매수 시 위탁증거금이 프로예요. 그러니까 미수가 안 된다고요. 신용이 안 된다고요. 미수 신용이 안 되는 상황에서 주가를 끌어올리려면은 퍼센트 자기 돈으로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주가가 올랐어요. 시장이 빠지는데. 그리고 이 프로그램 매매 있잖아요. 보통은 프로그램 매매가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게 일반적이죠. 근데 프로그램 매매가 쭉 살 때는 주가가 빠집니다. 그리고 주가가 쫙 올라갈 때 어때요? 프로그램이 매도를 이렇게 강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걸 다 받아먹으면서 주가를 올려요. 대략 한 육십만 주 정도 됩니다. 육십만 주를 다 들면서 주가를 끌어올린다고요. 그러니까 그동안 외국인의 움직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의 움직임이 외국인의 움직이잖아요. 이 외국인의 움직임을 누군가 역행했다라는 거예요. 더 강하게. 시장이 빠지고 있는 이 와중에. 근데 그게 누구냐고 봤더니 엔에이치투자증권이랑 키움증권입니다. 이 시간대를 보면 맞죠? 아침에 쫙 끌어올릴 때 프로그램 이거 받아 먹었던 애들이 누구예요? 여기 보면 시간상 엔에이치투자증권이거든요. 키움증권도 보면 시간상 키움증권이 받아먹은 거예요. 근데 얘네 둘이 뭐예요? 대표적인 개미창구예요. 대표적인 개미창구라고. 우리 개미들은 일반적으로 외국인의 밥이에요. 프로그램이 팔면은 주가는 빠지고 개미들은 삽니다. 프로그램의 움직임에 따라서 개미는 반대로 움직이는 게 아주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움직임은 어떻죠? 개미가 집결해서 무언가에 홀린 듯이 주가를 끌어올렸어요. 근데 포인트가 뭐라고? 미수 신용이 안 된다고. 이해가요? 내 돈으로 집어넣어서 끌어올렸다라는 얘기예요. 그것도 단합해서. 뭐 일정 특정 유튜브, 대형 유튜버가 오늘 이거 사십시다 하고 같이 모여서 날짜 때려서 매수한 게 아니라면 이건 말이 안 됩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들렸죠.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뭐냐면 이거예요. 특수관계인. 휴림홀딩스의 특수관계인이 매도했어요. 이월 오일날.
보여요? 백육십만 주를 매도했습니다. 그게 공시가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악재예요, 악재. 왜 악재예요? 내부자가 난파선이나 버리고 튀어야지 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는 내용들이잖아요. 악재예요. 근데 다음날 주가가 올라요. 그리고 개미들이 그걸 받아서 올립니다. 굉장히 이상하죠. 예, 굉장히 이상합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까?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가장 자주 나오는 시나리오가 뭐냐면 내부 정리한 다음에 단기 반등 딱 시켜서 물량 털고 나가는 시나리오예요. 근데 타이밍이 말이 안 돼. 이게 제일 많이 시, 나오는 시나리오긴 한데 이렇게 하려면 주가를 딱 들어 올릴 때 가벼운 힘으로 들어 올려야 되거든요. 그럼 시장이 받쳐줘야 돼요. 시장 상황을 보면서 면밀히 들어 올려야 된다고. 자연스럽게 들어 올려야 된다고. 그러면 사람들이 아, 낙폭 과대에 의한 상승세가 나왔구나. 오늘 시장이 너무 좋으니까 같이 올라갔구나. 반등세가 나오는구나. 이러면서 쫓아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반대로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내부 물량을 정리하고 던지고 나간다. 이런 시나리오가 아닌 것 같아. 일반적으로 나오는. 그러니까 단기 반등시켜서 개미들 물량 딱 털고 던지고 나가고 뭐 이런 거 아닌 것 같아. 그러면 가장 유력하게 볼 수 있는 시나리오가 뭐냐면 때마침 얘네들이 털고 나갔잖아요, 내부자. 그러면 손바뀜이지. 누군가가 휴림 로봇이 좋아 보이네. 그러면 이 휴림 로봇의 주식을 모아서 휴림 로봇을 끌고 가야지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죠. 이런 거는 어때요? 지분이 변경되는 거니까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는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미들이 붙었잖아요. 언제 붙었냐면 내부 물량이 정리가 된 다음에 개미들이 붙었거든요. 이 개미들이 진짜 개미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개미들이 흔히 사용하는 창구를 기준으로 왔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장내 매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물량이 누군가에게 넘어갔어. 어떤 뭐 기업이든 뭐 벤처든 어떤 중요한 사람들한테 넘어갔고 이 사람들이 가족이나 친지들한테 이야기를 해서 그 다음 날에 사람들이 이 물량을 자기 돈으로 사는 걸 수도 있겠죠. 왜? 대박 호재성 재료니까. 누구한테 말하기 전에 이 물량을, 그 내부 물량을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가족들은 이 양반은 이제 빠지고 주변 지인들이 이 정보를 듣고 대량으로 오늘 매수 들어가는 거, 요거 나름대로 신빙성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오늘 굉장히 이상한 흐름을 보였어요. 그리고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을 때, 박스권 모습을 보이고 있을 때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게 일반적인 모습이죠. 근데 오늘 늘었습니다. 빵 하고 터지죠. 거래량이 빵 하고 터져요. 여기서 프로그램이 누르는 물량을 그냥 잡아서 올리면서 그 물량 다 받아먹었습니다. 굉장히 이건 말이 안 되는 일이거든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날 때는 뭔가의 변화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 말 동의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휴림로봇 주주들한테도 제 이 내용 꼭 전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주식에 어느 정도 감이 없으신 분들은 서로 모르고 지나갑니다. 말이 안 되는 내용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주식에 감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조금만 힌트만 던져줘도 다들 알아들을 수 있을 겁니다. 제 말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결론을 내야죠. 그래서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 부분들은 굉장히 민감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저희 채팅방에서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일팔구 오일 이쪽으로 휴림, 휴림이라고 메시지 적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오기만 하시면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이끌고 가보도록 하겠으니까 여러분들 저 믿고 한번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지금 굉장히 이상한 일이 일어났고 그 이상한 일의 중심에 시작에 여러분들의 힌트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